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왜 집을 안내를 안 해드리고 공원을 보여드리냐면은 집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도 집 앞에 공원 산책도 편하게 하시고요. 이렇게 놀이공원도 놀이터도 준비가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키우기 정말 좋은 동네 중에 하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이렇게 집 앞에 공원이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파크예요. 건물 빌라 <laughs> 이름도 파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원 앞쪽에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뭐 동일한 구조로 1동, 2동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되니까 오셔가지고 편하게 1동, 2동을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타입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가격 정말 저렴합니다. 신축인데 비해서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laughs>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자, 이렇게 두 개 동, 1동은 지금 다 분양이 아니 건물을 다 지어놓은 상태고요. 2동도 이제 조만간에 다 완공이 되는 상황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현재는 1동을 먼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겹주차 없이 편안하게 안쪽까지 일렬 주차로 준비가 돼 있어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부천에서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 제가 가격 저렴한 타입과 그리고 꼭대기 탑층 테라스도 한번 하루에 하루에 한 개씩 걸쳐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타입이 다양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요. 저는 5층 꼭대기에 올라왔습니다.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5층 건물의 5층 꼭대기 탑층 테라스입니다. 501호, 502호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501호는 테라스가 없습니다. 501호만 딱 한 세대, 502호만 탑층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5층이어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엘리베이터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한 층에는 501호, 502호 두 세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5층 건물 중에 5층 탑층 테라스 한번 실매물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도 벽지 사용하지 않고 필름지로 템바보드 깔끔하게 마감이 쳐져 있습니다.
신발장은 키 큰 장 4칸입니다. 예, 수납하실 수 있게끔 키 큰 장 4칸으로, 우산꽂이 당연히 입구 쪽 준비되어 있고요. 가운데 매립선반 위아래 2칸, 양옆으로 또 신발장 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은 총 4칸 활용 가능합니다. 하부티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오면은 바로 넓은 거실이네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 그리고 주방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이 생각보다 폭이 넓습니다. 예, 거실 폭이 생각보다 넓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는 두 개 동입니다. 맞은편에도 두 번째 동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조금 아쉽지만 조금 마주보고 있네요. <laughs> 그래도 요 1동이 더 좋습니다. 왜냐? 1동은 남동향이에요. 만약에 2동을 가시게 되면은 북서향으로 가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1동 남동향으로 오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거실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도 보시면은 템바보드에 필름지를 덧대서 깔끔하게 마감을 쳤습니다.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보시면은 생각보다 거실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폭 굉장히 넓고요. 소파 자리도 3, 4인 소파는 무난하게 활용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소파 자리에 월 패드가 포인트가 들어가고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거실폭 무려 4m 50입니다. 4m 50 거실폭 보셨습니까? 빌라인데? 빌라치고는 거실폭이 4m 50으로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거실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4m 50 거실폭으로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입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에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우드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무릎 들어갈 수 있게끔 아일랜드 식탁도 낮춰놨습니다. 일반 의자 써서 식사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한 칸 낮춰놔서 편안하게 식탁 자리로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돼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뒤쪽으로 싱크볼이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 넣어놨습니다. 냉장고 자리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게요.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실 것 같거든요. 자, 양문형 두 개 들어가집니다. 1860. 양문형 두 개는 1800만 넘으시면은 편안하게 양문형 두 개가 들어가지니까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양문형 냉장고 두 개도 갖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거실 4m 50입니다. 거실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안방은 입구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안방에서 테라스를 진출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입니다. 예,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고요. 안방에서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조금 아쉽지만 안방에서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저 안쪽 공간은 조금 드레스룸 공간처럼 쓰실 수 있게끔 시스템 선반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 가구 배치를 살짝 조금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안방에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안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안방은 통입니다. 예, 통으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폭은 한번 사이즈를 재보면은, 자, 안방은 3500에 4600 사이즈입니다. 그 3500에 4600은 제 저 안쪽까지 사이즈를 다 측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준비가 돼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안방은 뭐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대신에 안쪽 공간이 살짝 준비가 되면서 드레스룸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이 거울이 수납장이죠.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조금 아쉽지만 샤워는 메인 욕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테라스는 실내 구조를 안내해드리고요. 제가 마지막에 테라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이 안쪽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아니, 입구 쪽, 예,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입구 옆입니다. 그리고 중간방 작은 방들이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자녀분 방으로 쓰는 데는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옵니다. 요 정도면은 딱 눈대중으로 봐도 침대, 책상, 붙박이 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자, 방 사이즈는 3100에 거의 3200 정도 나오고요. 3m가 넘는 방입니다. 3200에 2700, 거의 2800 나오죠. 3종 가구는 무난하게 들어가는 방 사이즈로 자녀분들 여유롭게 생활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진 않지만 통으로 넓게 뺐습니다. 네, 통으로 넓게 3m 넘는 방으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인데요. 조금 아쉽지만 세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치고는요, 방 사이즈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네요. 하지만 베란다가 한 개밖에 없기 때문에 무조건 세 번째 방에서 세탁실을 써주셔야 됩니다. 자, 안쪽에 보일러실이겠죠? 예, 보일러실 그리고 수도배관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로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요 세 번째 방 쓰는 자녀분은요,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보면요, 작진 않습니다. 예, 베란다 있는 방치고는요 생각보다 큽니다. 사이즈가 무려 2500에 3200입니다. 3종 가구 편하게 들어갑니다. 대신에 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방 3개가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자녀분들 편하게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앞쪽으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돼 있고요. 안쪽에 일반 샤워기, 코너 선반 하나 준비돼 있고요. 폭이 생각보다 큽니다. 예, 폭이 굉장히 크게 준비돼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역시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부부 욕실이 좀 작았죠? 그래서 메인 욕실은 넓게 잘 뺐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4m 50입니다. 예, 4m 50 넓은 거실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저희는 외부 테라스입니다. 정말 5층 건물의 5층 테라스는 찾기 쉽지 않거든요. 5층 건물의 5층 테라스로 꼭대기 탑층 테라스인데요. 조금 아쉬운 거는 안방에서 진출입니다. 무조건 테라스는 안방에서 왔다 갔다 하셔야 됩니다. 자, 테라스가요, 운동장입니다. 자, 일단은 요 테라스 사이즈가요, 말도 못하게 큽니다. 혼자서 다 쓰시는 겁니다. 요거 바닥 이쁘게 인조잔디 깔아놨고요. 안쪽까지. 근데 외부로 전기 콘센트나 수도 배관은 별도로 빠져있진 않습니다. 그래도 테라스 사이즈만큼은 정말 와, 여기서 수영장을 만드셔도 좋고요, 캠핑장을 만드셔도 좋고요, 바베큐 파티를 다 하셔도 좋습니다. 5층 건물에 5층 탑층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쉽게 찾을 수 없는 탑층 테라스입니다. 보편적으로 5층 테라스는 많이 없거든요. 있다고 해도 이런 테라스는 없습니다. 정말 그냥 발코니 테라스 정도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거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테라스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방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네, 이런 테라스 5층 건물의 5층 탑층 테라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